써보고 느낀 거는 와, 이거야말로 진짜 대륙의 실수다, 이 생각을 했어요. 자, 안녕하십니까. 오늘은 굉장히 재밌는 수동 에스프레소 추출기구를 들고 와봤는데요. 바로 이놈 소닉 에스 세븐이라고 하는 추출기구입니다. 어디서 만들었냐면 쓰리보머, 뭐 쓰리밤버라고도 하고 쓰리봄버라고도 하는 그 브랜드에서 만들었어요. 저는 그냥 많은 분들이 부르시는 대로 쓰리바머라고 불러보겠습니다. 자, 이 쓰리바머 같은 경우는 중국에서 만든 브랜드예요. 가성비가 좋은 제품을 많이 만든다 라고 해서 입소문이 많이 났거든요. 저도 쓰리바머 제품들을 몇 개 들고 있는데 대체적으로 가격이 싸고 품질이 가격 대비 굉장히 좋은 그런 제품들이 많았습니다. 얼마 전에 제가 중국에 한번 방문을 했을 때도 사천성에 있는 이 쓰리바머 본사에 한번 다녀왔거든요. 그때 그 본사에서 얘 프로토타입을 제가 본 적이 있습니다. 이번에 새롭게 출시가 되면서 저희한테 이거 한번 써봐라 하고 보내주셨습니다. 뭐 그러니까 협찬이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. 근데 미리 말씀을 드리겠습니다. 협찬을 받았긴 했지만 제가 이놈에 대해서 지금 할 말이 굉장히 많아요. 무슨 할 말이 많은지 일단 외관부터 보면서 제가 한번 설명을 해보겠습니다. 디자인적으로는 어 약간 공대 감성이라고 해야 될까요? 저는 아주 예쁘다는 잘 모르겠습니다. 근데 뭔가 좀 고급스러운 느낌은 있는 것 같아요. 디자인이야 개인의 취향이니까 뭐 이 정도까지만 하고 넘어가겠습니다. 이 전체적으로 만들어진 게 소재가 메탈입니다. 그러다 보니 이걸 만졌을 때 굉장히 단단해요. 물론 들었을 때도 아주 무겁습니다. 제가 이거 언박싱하는 영상도 한 개 찍어 놓은 게 있거든요. 거기도 보면 이런 손잡이까지도 완전 통짜배기 셉니다. 그런 걸로 봤을 때 내구성은 크게 의심할 만한 게 없겠다, 이런 생각이 들어요. 자, portafilter 우선 빼볼게요. 오십팔 밀리미터 portafilter입니다. 자, 오십팔 밀리미터 portafilter 사이즈를 가진 게 플레어 오십팔이라는 추출기구가 있죠. 상업용 에스프레소 머신에서 많이 쓰는 사이즈가 이 오십팔 밀리미터거든요. 그러다 보니 그 상업용으로 나와 있는 다른 액세서리들, portafilter나 dosing ring이나 tamper 이런 것들도 다 호환해서 쓸 수 있다는 부분이 굉장히 마음에 듭니다. 그리고 이 portafilter 만듦새 아주 좋습니다. 이 손잡이 부분 냄새 안 맡아보면 원목입니다. 잘 만들었네. 정면을 이렇게 보면 손잡이가 이렇게 나와 있고 이 손잡이는 이렇게 위아래로 움직입니다. 이 머리 부분을 보면 기어가 들어가 있습니다. 그래서 이 손잡이가 위아래로 딱 이렇게 움직일 때 기어랑 맞물리면서 이 밑에 피스톤이 같이 움직이는 거죠. 이 기어가 들어감으로 인해서 내릴 때 힘이 좀 덜 드는 것 같긴 해요. 자, 그리고 옆면 이렇게 딱 보게 되면 요렇게 딱 떨어져서 뒤로 빠졌다가 앞쪽으로 갑니다. 요런 수동 에스프레소 추출기구 같은 경우에는 손잡이를 들었다가 쭉 짜게 되면은 힘이 앞쪽으로 많이 받아요. 그러니까 이 바닥을 얼마나 설계를 잘하느냐가 좀 중요한데, 플레어 같은 경우에는 이 바닥이 좁고 길게 빠져나와 있습니다. 그래서 힘을 앞쪽으로 줘도 앞으로 끄떡 넘어간다거나 이런 현상이 없죠. 얘 같은 경우는 좀 짧지만 넓은 구조입니다. 제가 추출을 몇 번 해봤을 때는 견고해요. 안정적입니다. 그리고 이 바닥 같은 경우 넓기 때문에 어떤 저울이든 마음대로 올려놓고 쓸 수 있다는 게 좀 좋습니다. 플레어 같은 경우는 좁은 형태라서 저울을 작은 걸 넣거나 아니면 이런 망을 얹어 놓고 쓰든가 뭐 이런 불편함이 있었거든요. 얘는 넓기 때문에 뭐 편리하게 쓸 수 있다. 이 부분이 좋아요. 그리고 여기 물받이, 그리고 여기 달려있는 압력 게이지, 이 위치에 압력 게이지가 이렇게 달려있다는 것은 굉장히 편했습니다. 보기에도 좋았고 작동도 잘했습니다. 아주 마음에 들어요. 자, 이제 이 손잡이에 대해서 얘기를 조금 해볼 건데요. 자, 이 손잡이가 제법 길이가 이렇게 보시면 깁니다. 제가 수동 추출기구를 많이 써본 느낌으로서는 이렇게 손잡이가 길면 힘이 덜 들어가요. 그만큼 편하게 짤 수 있습니다. 근데 이 손잡이 보시면 이만큼의 유격이 있어요. 요거 이상 올라가야 이제 쭉 힘을 받으면서 이 안에 피스톤이 움직이기 시작하는 거죠. 자, 우리가 추출할 때 손잡이를 쫙 올려요. 그리고 가까이에서 뭐 압력 게이지나 피스톤 부분을 보는 경우가 있습니다. 그때 이렇게 머리를 때려요. 지금 제가 모자를 쓰고 있어서 충격이 덜 왔지만 이게 아까 전에도 말씀드린 대로 통짜배기 세죠. 때리면 제법 아픕니다. 이게 유격이 있으니까 이렇게 뜨그덕 뜨그덕 하는 게 좀 불편한 거죠. 자, 이 유격이 있음으로 해서 이 이상한 소음이 생겨요. 이 유격 때문에. 들리시죠? 나름 외관도 고급스럽고 만듦새도 잘 만들고 고급스러운 느낌이 있습니다. 근데 이 소리가 그 고급스러움을 좀 깎아먹는 것 같아요. 떨그덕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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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떨그덕. 자, 그러면 이 유격은 도대체 왜 있는 걸까? 제가 좀 알아보니까 얘는 이 윗부분 축하고 피스톤 부분이 연결되어 있는 게 더블 볼 피스톤이라는 구조로 연결이 되어 있더라고요. 가까이서 한번 보여드려 볼게요. 자, 여기 이렇게 보시면 밑에 볼이 올라오죠. 그리고 내려갑니다. Double ball head. 그러니까 이 부분 때문에 유격이 있는 거예요. 지금 쭉 내려갔다가 올라왔다가. 자, 이 double ball head가 달려있는 이유는 수직힘을 이용한 추출의 안정성 때문이라고 해요. 근데 저는 제가 좀 똑똑하지 못해서 그런지 무슨 말인지 잘 모르겠습니다. 추출의 안정성이 왜 생기는 걸까? 라는 걸 이해를 못했어요. 아마 저보다 좀 더 잘 아시는 분들이 댓글에다가 설명을 해 주실 거예요. 해주세요. 저는 지금 이해를 못했습니다. 이 구조에 대해서. 플레어 오십팔 같은 경우는 걸쇠로 이렇게 딱 걸어요. 그러면 이런 유격이 없습니다. 그냥 들어 올렸다가 내려갔다가. 자, 그리고 제가 이거 한 달 조금 넘게 사용을 했거든요. 근데 처음에는 그런 현상이 없었던 것 같은데 지금은 쓰다 보면 이렇게 턱, 이 느낌이 있어요. 턱. 이게 왜 생기는지 잘 모르겠습니다. 다른 머신은 이런 현상이 없을 수도 있어요. 제가 들고 있는 요놈만 이럴 수도 있습니다. 하지만 쓴 지 얼마 되지도 않았는데 이런 현상이 나온다.
아주 좋은 느낌은 아니다. 뭐 이 정도에서 이 이야기는 마무리를 하도록 하죠. 자, 이제 추출을 한번 해볼 건데요. 일단 예열부터 해야 되거든요. 근데 물이 담기는 부분이 굉장히 두껍습니다. 제가 테스트를 해봤을 때는 제대로 예열을 하려고 하면 한 두 번 정도 혹은 세 번까지도 뜨거운 물을 넣었다 뺐다 넣었다 뺐다를 해줘야 충분히 예열이 됐습니다. 이 부분은 장점과 단점이 다 있다고 저는 생각하거든요. 한 번만 잘 대어나면 온도 유지가 오랫동안 된다는 장점이 있을 거고, 단점은 한 번 예열할 때 좀 귀찮다라는 거죠. 오케이, 예열될 동안 저는 포터필터에다가 에스프레소 추출 준비를 해 오겠습니다. 자, 이제 물을 뺄게요. 이런 수동 머신들은 거의 대부분 비슷한 구조인데 이 손잡이를 내려놓으면 물이 딱 막혀 있습니다. 손잡이를 올리면 열리면서 물이 쭉 떨어질 거예요. 아직은 약간 미지근한 느낌입니다. 이렇게 한만 더 하고 바로 추출해 볼게요. 요 샷글라스 같은 경우는 이 머신에 따라오는 샷글라스거든요. 제법 멋집니다. 요것도 메탈 소재예요. 근데 내부가 안 보이기 때문에 저는 뭐 촬영을 할 때는 요걸로 쓰도록 할게요. 예열은 다 끝냈거든요. 포터필터 장착하고 샷글라스. 저울은 뭐 큰 걸로 편하게 됐습니다. 자, 이런 수동 머신들 같은 경우에는 내가 이 레버를 막 움직일 때 압력이 바로바로 변하는 걸 보면서 하면은 굉장히 재밌습니다. 처음에 약한 힘으로 눌러서 pre-infusion 좀 주다가 강한 힘으로 눌러서 추출을 하다가 또 마지막 구간에는 힘을 약간 뺀다든가 이런 식으로 가변을 줄 수 있어요. 그 매력 때문에 이런 수동 머신을 많이 사용하거든요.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서서 이렇게 딱 보면 이 압력 게이지 위치가 굉장히 좋습니다. 이제 추출 시작해 보겠습니다. 자, 사십 그램 추출했습니다. 눈으로 봤을 때는 잘 나왔죠? 크레마도 빵빵하고. 자, 바로 청소하는 거 한번 보여드려 볼게요. 안에 남은 물이 있을 거거든요. 레버를 왔다 갔다 해서 물을 한번 쭉 빼주세요. 자, 이렇게 거품 나온다 하면 물 다 빠진 거거든요. 요래 놨고 포터필터 분리해서 요놈 털어가지고 그냥 뭐 씻어주기만 하면 끝입니다. 행주로 위에 이렇게 상부 스크린도 한번 닦아주면 좋겠죠.
잘 나왔네요. 맛있습니다. 맛은 뭐 어떤 그라인드를 쓰냐, 어떤 원두를 쓰냐, 어떻게 세팅을 하냐에 따라서 달라질 수 있지만 제가 계속 테스트를 해봤을 때 실망스러운 느낌은 아니었습니다. 세팅만 잘 맞다면 항상 잘 뽑아줬습니다. 그리고 추출할 때 드는 힘, 영상 초반에도 잠깐 말씀드렸지만 손잡이도 길고 기어식을 써서 그런지 힘이 그렇게 많이 드는 편은 아닙니다. 플레어 오십팔하고 비슷하거나 조금 덜 드는 느낌? 이게 플레어 오십팔은 손잡이가 이렇게 길게 앞쪽으로 나와 있죠. 그래서 내가 잡고 이렇게 누르는 느낌이거든요. 근데 얘는 잡고 옆으로 이렇게 누르는 느낌이에요. 그래서 좀 더 이게 편하게 느껴지더라고요, 저는. 자, 오늘 이렇게 쓰리보머 소닉 에스 세븐 머신 사용해 봤는데요. 사용하면서 느낀 점은 이 핸들의 유격 덜컥덜컥 한 거 외에는 좋은 추출기구예요. 잘 뽑아주고 만듦새 잘 만들었고 견고합니다. 그리고 추출할 때 힘도 별로 안 드는 편이라서 계속해서 뽑아도 큰 무리는 없었어요. 근데 힘이 별로 안 든다는 거는 사람마다 좀 다를 수 있기 때문에 참고만 하세요. 자, 근데 영상 초반에 제가 할 말이 많다 했죠. 지금부터 그 할 말을 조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예전에 우리가 샤오미 제품들 봤을 때 대륙의 실수다 이런 얘기를 많이 했죠. 근데 이 머신 또한 제가 딱 써보고 느낀 거는 와, 이거야말로 진짜 대륙의 실수다 이 생각을 했어요. 제가 지금 말하는 실수는 좋은 의미의 실수가 아닙니다. 안 좋은 의미의 실수예요. 가격 책정을 잘못한 것 같아요. 완전 실수한 것 같습니다. 얘 가격 알리, 아마존에서 팔고 있어요. 그리고 카드라로 저한테 들린 것도 있었습니다. 뭐 백이십, 삼십 정도에 판매가 될 것 같아요. 어마어마하죠. <laughs> 저는 처음에 제가 잘못 들은 줄 알았습니다. 백만 원이 넘어간다고요? 아까부터 제가 비교를 하던 플레어 오십팔, 그 플레어라는 커피 머신은 이 수동 추출기구 쪽에서는 거의 자리를 딱 잡고 있어요. 사용하시는 분들도 굉장히 많고 다들 좋다고 호평이 자자합니다. 저 또한 써봤을 때 좋았어요. 자, 걔 같은 경우 아까 전에 제가 말한 이 예열의 불편함을 덜어주기 위해 전기 코드를 꼽으면 알아서 예열을 합니다. 자, 그런 기능을 넣었음에도 불구하고 플레어 오십팔은 판매 가격이 칠십칠만 원입니다. 비전기식이면 육십칠이에요. 가격이 거의 두 배 차이 날 겁니다. 그러면 플레어는 이미 신뢰가 있어요. 근데 이 소닉 에스 세븐 같은 경우에는 이 쓰리보머라는 회사가 지금까지 우리가 알기로는 액세서리류를 많이 만들던 회사거든요. 이런 수동 추출기구를 만든 걸 제가 처음 봤습니다. 그러니까 신뢰가 아직까지 많이 없는 거죠. 근데 거의 두 배 가까운 금액을 내고 이걸 산다라는 거는 좀 어렵지 않을까 이런 생각을 저는 개인적으로 합니다. 보일러가 달려있는 그 라파보니 이런 애들 있거든요. 그 라파보니도 백만 원 좀 넘게 좀 살 수 있을걸요. 그러니까 이거 살 바에 라파보니 사지 이런 <laughs> 생각이 드는 거죠. 아니면 플레어 사든가. 그러니까 이 가격 책정은 실수이지 않나 이런 생각이 드는 거죠. 제 언박싱 영상 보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얘가 케이스가 보면 캐리어에 딱 넣어줘요. 굉장히 있어 보입니다. 그리고 구성품들도 보면 바스켓부터 템퍼야 뭐야 행주야 다 넣어줘요. 그러니까 가격이 올라갈 수밖에 없는 것 같아요. 제 개인적으로 생각했을 때는 이 정도 급의 수동 추출기구를 살 거라고 하면 템퍼야 뭐야 이런 거 다 있을 거거든요.
그래서 그런 구성품들을 싹 없애버리고 거품도 싹 걷어버리고 가격을 다운시켜야 소비자들이 좀 선택을 하지 않을까, 이런 생각을 해봅니다. 그 가격이 얼마나 다운되는지에 따라서 또 뭐 달라지겠지만요. 플레어 같은 경우도 보면 플레어 프로를 거치면서 플레어 오십팔까지 와가지고 완성도가 굉장히 높아졌거든요. 이 소닉 에스 세븐 앞으로 좀 더 발전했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이 들어요. 자, 쓰리본보 지금까지 행보를 보면 굉장히 빠르게 발전도 하고 신제품도 많이 나오고 이런 걸 볼 수 있습니다. 앞으로도 충분히 더 좋은 제품들이 나올 거라고 기대를 또 해보면서 오늘 영상 여기서 마치겠습니다. 빠이빠이.